나 믿어요?
키스도 고백도 다 거짓이었는데
금방 풀어줄게요. 이런 거 보지 마요.
목숨 걸고 날 구해줬어요. 그 마음은 진심일까 했는데 함께하긴 위험하다고 사라졌고 다시 거짓말처럼 나타나서는
유에스 달러로 오백만 불.
국가를 대신해 육십억짜리 빚보증을 서더니 우리 아빠를 구해줬죠. 그리고 이젠 함께 작전하는 동료라고도 하고.
당신이 거기 있었고 당신밖에 안 보였으니까 기억에서 지워주세요. 잃어버리면 찾아가려고 정리 부탁합니다. 그리고 이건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이에요.
으! 이젠 당신을 믿어도 되는지 정말 헷갈려 죽겠는데 아, 고민 안 할래요. 나는 그냥 내 마음을 믿기로 했으니까.
햇살이 좋은 하늘에 고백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첫눈에 반했던 너를 기억해.
동료로서 약 올리기 작전은 협조하죠.
나의 바람처럼 내 두 눈에 다가왔어. 오늘 널 위해 예쁜 옷을 입고 세상 가장 예쁜 미소를 짓고서 떨리는 마음으로 내게 지금 걸어갈게.
음, 맛있네. 음.
Love you. 하나만 약속해줘. 많은 힘든 일이 생겨도 때론 친구처럼 때론 연인처럼 항상 내 곁에 있어줘.
편하게 먹으라고요. 연인 작전은 대놓고 티나게.
아, 되게 불편한데 뭔가 되게 좋네요. <laughs>
오늘 정말 네가 참 멋져 보여.
네 품에 살며시 안기고만 싶어.
다채로운 즐거움 JTBC.